안녕하세요, 남다른입니다. 요즘에 장사하시는 소상공인 분들께서 경기가 어려워서 많이 힘든 상황인데요. 제가 아는 지인 가게인데 힘내라고 응원차 방문을 해서 사장님과 얘기를 나눠보도록 하겠습니다. 지금 여기는 도마동의 배재대학교 먹자 골목인데요. 제가 알기로 이 자리에서 오래 지금 장사를 하고 계시거든요. 네, 오늘 제가 응원해 드릴 매장은 도마동의 청정임실 치즈 피자입니다. 한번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. 안녕하세요, 사장님.
안녕하세요. 어서 오세요.
<laughs> 예, 가게가 굉장히 깔끔하네요. 가게가 크진 않은데 되게 밝고 깔끔하게 정리가 되어 있는 것 같습니다.
깔끔하죠?
주방도 항상 깔끔하게 정리가 잘 되어 있는 것 같습니다. 8시 반 정도 됐는데요. 오늘이 일요일인데요. 주말에는 학생들이 많이 빠져가지고 덜 되는 편이죠.
네. 네네.
기다리면서 한번 가게를 쭉 둘러보도록 하겠습니다. 피자 오븐기가 있고요. 오븐기 위에 배달 포장 나갈 박스가 깔끔하게 정리가 되어 있네요.
따뜻하게.
따뜻하게 데워놓는 건가요?
네, 맞습니다.
안쪽을 둘러보도록 하겠습니다. 테이블도 있는데 홀에 방문해서 좀 드시는 손님도 계신가요?
네. 저희가 학생들 좀 많이 올 때는 이 칸막이를 치워서 그래서 8명에서 10명 정도 앉을 수 있는 공간, 10명 정도 앉을 수 있는 공간, 칸막이를 치우면 8명에서 10명 정도 앉을 수 있습니다.
네. 8명에서 한 10명 정도요. 테이블이 이렇게 두 개가, 테이블이 두 개가 있네요. 네, 메뉴가 지금 피자 메뉴, 떡볶이 메뉴, 그리고 폭립 메뉴, 이렇게 대표적으로 이제 세 가지를 주력해서 하시는 것 같습니다. 제가 들어오면서 보니까 이렇게 홀에 테이블이 많지 않은데요.
네.
장사는 배달 위주로 하시는 건가요?
거의 배달이 70% 정도 되고요. 30%는 테이크아웃도 있고, 이제 매장에서 드시는 분도 계시고.
영업하시는 시간은 어떻게 되시죠? 장사하시는 시간이?
낮에 12시부터 밤 12시까지.
하루에 12시간을 꼬박 일하시는 거네요.
<laughs> 네.
안 힘드신가요? <laughs>
낮에 주문이 없을 때는 잠깐 잠깐 쉬기도 해요. 이제 번갈아 가면서.
배달 서비스가 가능한 그 동네는 어떻게 되나요?
여기 도마, 변동, 내동, 가장, 용문, 괴정동, 산성, 복수, 정림, 태평 2동까지.
이 도마동을 중심으로 넓은 지역을 배달 서비스를 하고 계신 거네요.
네네네. 네네네. 배달이 밀릴 때는 배달 대행 업체도 쓰고 있고요.
제가 알기로 이 자리에서 지금 장사하신 지가 오래되신 것 같은데, 이렇게 한 자리에서 오랫동안 장사하시면서 힘들었던 점, 그리고 이렇게 오래 장사를 할 수 있었던 비결은 어떻게 되실까요?
네. 저희가 처음에 여기 이 자리에서 8년 치킨집을 했었는데 그때 조류독감을 크게 3번 맞았어요. 그래서 치킨집을 접고 피자집 하시던 3년 하시던 분을 인수를 했어요. 저희가.
3년 된 매장을 인수를, 예.
매장을 저희가 청정임실피자 매장을 해서 피자가 지금 11년째 하고 있는데 오래 할 수 있었던 비결은 저희 청정 피자 많은 고객님들 사랑해 주셔서 여기까지 올 수 있었던 것 같습니다.
예. 단골도 굉장히 많이 있으시죠.
많이 이제 확보가 됐죠.
그러면 단골 고객의 비중이 한 어느 정도 될까요?
한 70%, 80%는 단골분들이 꾸준히 주문을, 진짜 자주 드시는 분들 일주일에 한두 번씩 드시는 분들이 꾸준히 있으시니까 그 분들이 있었기에 저희 여기까지 올 수 있었던 것 같습니다.
예. 단골. 단골이 그렇게 이제 많다는 거는 기본적으로 맛과 서비스가 좋다라고 제가 이해를 하거든요. 맛과 서비스가 없으면 단골이 생길 수가 없어요.
네. <laughs> 네.
<laughs> 예.
저희가 치즈를 정말 A급 제일 좋은 걸로 쓰고 있고, 임실 치즈를.
예.
재료 면에서 저희가 아끼지 않은 편인 것 같아요, 제가.
그게 이제 단골이 많은 비결.
예, 그러니까 치즈를 많이 넣어주셨다는 게 리뷰글이 많더라고요.
재료를 좋은 걸 쓰고, 예.
배달의 민족에 보면.
예.
제가 손이 다른 사람 비해서 좀 큰 것 같아요. 그러니까 좀 한 주먹이라 치즈 더 한 주먹이라도 넣고 싶은 마음.
키는 작으신데 손은 크신가 봐요.
네.
<laughs>
<laughs> 진짜 손이 좀 다른 분에 비해서 큰 것 같아요, 진짜로.
예. 지금 이 자리에서 한 19년째 매장을 운영하고 계신데, 제 고객들한테 청정 임실 치즈 피자만의 자랑거리와 그리고 앞으로 좀 많이 이용해달라는 한 말씀 부탁드릴게요.
네. 네.
<laughs>
저희가 임실치즈 100% 쓰고 있고요. 재료 면에서 정말 좋은 거, 정말 내 가족이 먹는다고 생각해서 질 좋은 거, 치즈를 진짜 막 듬뿍듬뿍 넣어드려서 <laughs> 막 치즈가 흘러 넘친다는 <laughs> 시선을 퍼드셨다는 분도 계시고 막 그 리뷰글이 이렇게 올라오는데 그분들 뭐 리뷰글이나 또 저희 매장에 자주 찾아주셔서 자주 주문해 주신 분, 그분들이 있었기에 저희가 이 자리까지 올 수 있었던 것 같아요. 그래서 늘 항상 변함없이 질 좋은 치즈로, 그 다음에 이제 맛과 서비스, 그건 물론 기본으로 가고요.
앞으로의 각오. <laughs>
변치 않는 맛으로 저희 청정피자 지켜나가겠습니다.
맞습니다.
많은 애용 부탁드리고요. 사랑해 주시고요. 우리 청정피자 고객님 사랑합니다. 고맙습니다.
예, 수고하셨습니다.
감사합니다.
끝.